미미요리.
안녕하세요. 미미요리의 미미맘입니다. 오늘은 피클소스를 이용한 생선가스 요리를 준비했습니다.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기름을 예열했는데요. 기름이 온도가 잘 맞았어요. 여기에 생선가스를 넣고 튀기겠습니다. 네, 지금 겉에가 살짝 노릇노릇해지고 있어요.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익히시고 너무 오래 담그시면은 검은스럽게 타게 되니까 보기가 안 좋죠. 그래서 한번 튀겨서 건져내겠습니다. 이렇게 건져내시고 다시 한번 튀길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기름을 흠뻑 먹은 상태거든요. 요거를 다시 한번 튀기시면은 얘가 기름도 내뱉고 또 더욱 바삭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튀김 요리를 하실 때는 항상 튀김을 두 번 튀겨주시는 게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건지시고 다시 한번 넣겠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는 완전히 속까지 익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주 바삭한 튀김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. 네, 이제 생선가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뿌려서 드셔도 되고요. 또는 이렇게 따로 소스를 찍어서 드셔도 됩니다. 또 야채에다가 샐러드로 곁들여서 그 위에 소스를 같이 얹으셔도 아주 훌륭한 요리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피클 소스를 이용한 생선가스 요리를 완성을 했습니다. 집에서 어디 경양식집에 간 것처럼 이렇게 근사하게 세팅을 예쁘게 하셔가지고 드시면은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다음에 더욱더 좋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미미요리.